운전자 또는 차량 제어기의 조향 의지를 steering wheel과 road wheel 사이에 기계적인 연결 없이 전기 신호로서 전달하여 steering function을 수행하는 시스템이라 정의할 수 있습니다. 먼저 클러치 사용 등의 기계적 보완장치가 없는 어, 세계 최초의 pure-play steer-by-wire라는 점이 가장 하이라이트 되어야겠습니다. 이 기술은 기존의 rack 이피에스에서 충분한 시간과 마일리지로 검증된 이중화된 이이 아키텍처와 상세 설계에 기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만도는 이천십칠 년 이후 다수의 고객 차량에 이 기술을 양산 중에 있습니다. Steer-by-wire에 의해 플랫폼 적용 시 확장성이 증대되면서 샤시 공용화의 가능성이 한층 높아졌고, 이로 인해 차량의 design flexibility, package flexibility를 가져올 수 있다고 봅니다. 이는 부품 공용화와 연결되어 개발비 절감 및 개발 기간의 단축이 가능해집니다. 기계적 연결을 위한 설계적 제약사항이 없어져서 in-cabin space 확보가 가장 큰 이점이며, effort와 steering ratio의 조절에 의한 steering의 재미가 더해진다는 점과 도로를 손으로 읽기 위한 road feedback을 운전자 취향이나 운전 상황에 따라 자유로이 증감할 수 있습니다. 역설적으로 운전자의 steering skill이 상향 평준화된다는 점을 상기시키고 싶고, 원격 비대면 대리운전이나 in-car gaming 환경이 제공 가능하다는 점이 부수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장기적으로 steering wheel은 옵션화 되겠지만 steer-by-wire 개발과 양산 과정에서 highly dependable한 steering 시스템 개발에 대한 기술적 motivation을 얻고 있습니다. 역시 만도 사업군 내에 글로벌 경쟁력이 높은 것으로 평가받는 브레이크 제품이 있기 때문에 향후 by-wire 시스템 간, 즉 brake by wire와 steer-by-wire 간의 성능과 안전 측면에서 시너지가 가능하겠습니다. 우리가 정성을 다해 개발하는 by-wire 기술이 궁극적으로 인간을 위한다는 생각에서 링컨의 연설문의 한 문장으로 패러디하고 싶습니다. The technology for the people, of the people, by wire.